창립 32주년을 맞이하여 저희 온누리교회가 이 시대에 어떤 교회가 되어야 될 것인가에 대한 하나님의 부르심을 오늘 베드로전서 말씀을 통해 듣고자 합니다. 오래전에 짐 콜린스라는 스탠포드 대학 교수가 쓰신 Good to Great이라는 이 기업에 대한 책이 베스트셀러가 되었던 적이 있습니다. 좋은 기업을 넘어서 위대한 기업이 되어야 된다, 그런 내용이죠. 그 책의 영향력이 교회까지 미쳐서 좋은 교회를 넘어 위대한 교회가 되자, 그런 표가 한때 교회 안에 돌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교회는 이 책의 명칭을 정반대로 적용해야 합니다. Good to Great이 아니라 Great to Good. 곧 교회는 위대한 교회가 아니라 선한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예수님은 나는 위대한 목자다 라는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나는 선한 목자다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스스로를 위대하게 높이신 적이 한순간도 없습니다. 예수님을 높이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은 스스로를 낮추셨고 또한 겸손하셨고 섬기셨습니다. 교회는 스스로를 높여 위대한 교회가 되려 해서는 안 되고 예수님처럼 겸손과 낮아짐과 섬김을 통해 선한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세상 속에서 거룩한 나그네로서 여행을 하는 순례 여행을 하고 있는 그리스도인들은 세상 속에서 선한 양심을 품고 선한 행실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을 올리는 사람들입니다. 선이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세상을 창조하실 때 보시기에 좋았더라. 그게 선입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것, 하나님 보시기에 창조 질서에 합당하게 움직여지는 것, 하나님께 세상을 창조하신 목적이 이루어지는 것, 그것이 선입니다. 우리에게 왜 거룩함이 필요합니까? 하나님 보시기에 좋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좋지 않은 선을 잃어버리기 때문에 우리에게 거룩이 필요한 거예요. 거룩이란 무엇입니까? 선을 회복하는 거예요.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상태로 다시 회복되는 것, 이것이 선입니다. 이 거룩함을 통해 이루는 선, 이것이 우리가 구원받았다라고 표현하는 것이죠. 과거의 구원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미래에 온전히 받을 구원을 바라보며 현재의 구원을 이루어가고 실현해가는 삶, 그것은 무엇입니까? 그리스도 안에서 선한 행실의 삶입니다. 에베소서 2장 10절의 말씀을 보시면 우리는 하나님께서 미리 예비하신 선한 일들을 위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창조된 하나님의 피조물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선한 일들을 행하며 살기를 원하십니다.
성경 암송을 부지런히 하신 분들은 에베소서 8장 9절의 말씀이 많은 암송의 핵심이라는 걸 잘 알 겁니다. 너희가 그 은혜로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다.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치 못하게 하려 함이라. 말씀 직후에 나온 말씀이 10절이에요. 사실 암송을 10절까지 주로 했어야 되는데 9절에서 주로 끊는 것이 아쉽습니다. 하나님께서 미리 예비하신 선한 일들을 위해 창조된 피조물입니다. 따라서 은혜로 말미암아 믿음으로 구원 얻은 자들의 목표, 나타나는 열매는 하나님께서 목적하신 선한 일들이 이루어지는 것, 그러한 삶입니다. 디도서 3장 8절의 말씀에도 나와 있습니다. 이것은 믿을 만한 말씀이다. 나는 그대가 이런 것들에 확신을 갖고 말하기를 바란다. 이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오직 선한 일에 힘쓰게 하기 위한 것이다. 선한 일은 아름다우며 사람들에게 유익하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일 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와 같이 되어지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처럼 선한 행실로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선한 양심의 순례자들입니다. 베드로전서 2장 11절, 오늘 본문 이하로 이제 4장까지 여러분들이 연휴 기간에 한번 베드로 전서를 한번 쭉 읽어보세요. 저희가 강해를 하는 그 말씀이 있으면 신약이든 구약이든 여러분들이 함께 전체로 읽는 훈련을 해야 됩니다. 베드로전서는 사실 5장밖에 되지 않아요. 여러분들이 편지를 5장으로 된 5페이지로 된 편지를 읽으면 어떻게 읽으세요? 오늘은 1페이지만 읽고 놔뒀다가 며칠 후에 2페이지 읽고 또 그 다음날 3페이지 읽고 그렇게 읽습니까? 단숨에 읽죠. 단숨에 5페이지 일단 다 읽어요. 그러고 나서 다시 읽죠. 성경을 읽을 때도 5장 정도는 단숨에 읽어버려야 돼요. 단숨에 읽고 또 읽고 또 다시 그 부분을 돌아가서. 그래서 이 베드로전서 전체를 우리가 함께 나눌 때는 적어도 한 주에는 한 번씩 다 읽고 오셔야 돼요. 읽어보시면 가장 반복되는 단어가 무엇인가를 깨닫게 됩니다. 선이라는 단어예요. 2장 11절 이하에 계속 반복되는 단어는 이 선, 선한 행실, 선한 일, 선한 양심, 선을 행해.
선을 행하다 고난을 받고 참으면 하나님의 은혜이다. 고난 속에 선을 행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선을 행하고 화평을 따르고 화평을 이루라. 끊임없이 이 선에 대한 것. 무슨 무엇입니까? 예수님께 산상수훈의 마태복음 5장 16절에서 말씀하신 핵심의 내용을 적용하는 거예요. 5장 16절의 말씀을 보십시오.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빛을 사람들에게 비추라. 그래서 그들이 너희 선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요 빛이라고 하신 예수님 말씀의 결론입니다. 무엇이 소금됨이고 무엇이 빛됨입니까? 선한 행실입니다. 이 말씀은 세상 속에 선교적 교회로 부르심을 받은 성도들에게 주어진 말씀입니다. 선교적 교회가 된다는 것은 세상 속에 선한 교회가 된다는 것과 같은 말입니다. 선교적 교회는 선한 교회입니다. 선한 교회는 반드시 선교적 교회로 나타날 수밖에 없어요. 사도행전적 선교적 교회의 가장 동일한 단어는 세상 속의 선한 교회. 이것이 사도행전적 선교적 교회와 동일한 단어입니다. 온누리교회는 사도행전적 교회, 선교적 교회를 추구합니다. 그렇다면 세상 한복판에 있는 온누리교회는 선한 교회로 하나님과 사람 앞에 그렇게 빛을 비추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선한 교회가 되어지기 위하여 극복해야 될 두 가지 위험을 지적하고 말씀합니다. 첫 번째 위험은 세속주의의 위험입니다. 세속주의란 육체의 정욕에 이끌려 하나님께 주신 우리 영혼의 자유를, 진리 안의 자유를 잃어버리는 위험이죠. 여러분, 우리말 성경으로 베드로전서 2장 11절 오늘 본문을 보십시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자신의 성경을 보시면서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2장 11절 시작. 사랑하는 사람들이여, 나는 외국 사람과 나그네 같은 여러분에게 영혼을 대적해 싸우는 육체의 정욕을 멀리할 것을 권면합니다. 2장 16절의 말씀 시작. 여러분은 자유인으로 사십시오. 그러나 그 자유를 악행의 구실로 사용하지 말고 하나님의 종으로 사십시오. 선한 교회는 육체의 정욕에 굴복하지 않고 승리하는 교회입니다. 세속화는 사실 세상의 어떤 나쁜 문화나 제도 이전에 왜 세상에 나쁜 문화가 있을까? 다 우리 내면에서부터 이루어지는 겁니다. 영혼을 대적해서 영혼을 무너뜨리기 위해서 일어나는 모든 육체의 정욕에 우리 자신이 무너지는 거예요. 세상은 언제나 악했습니다. 세상이 악해서 우리가 무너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육체의 정욕에 우리 자신이 무너지기 때문에 세상이 더 악해지는 거예요. 세상이 아무리 악해도 우리 자신의 영혼에 강건함이 있다면 우리는 이겨낼 줄로 믿습니다. 제가 오래전에도 한번 예를 들었는데 바닷속 깊은 심해에 있는 물고기들을 보십시오. 여러분, 잠수함도 그 두꺼운 철판으로 된 잠수함도 어느 일정 그 해수면 이하로 내려가면 터집니다. 그것이 아무리 두꺼운 철판도 견딜 수가 없어요. 그 수압을. 그 놀랍게도 잠수함, 육중한 잠수함도 내려가지 못하는 그 심해에 유유자적하게 다니는 물고기들이 있어요. 그 물고기들의 그 몸은 얼마나 연약합니까? 사람이 누르면 부서질 수 있는 그 고기들은 두꺼운 철판도 견디지 못하는 그러한 압력을 견디는 거예요. 그런 고기들은 압력이 없기 때문에 그런 건 아니죠. 동일한 압력인데 어떻게 견딜까요? 그런 질문을 가지고 내 자료를 찾아보니까 신비에 가까운 일이지만, 하나님의 창조의 신비지만 그 고기들 안에는 동일한 압력으로 버텨준다고 말할 수밖에 없는 것이다. 바로 그것이면 세상의 악의 문화의 압력이 아무리 강해도 우리 안에 그것을 이겨내고 승리하는 것이 있다면 우리는 그 물고기들이 다니도록 다닐 수 있는 것처럼 자유를 누릴 수 있다는 거죠. 세상의 자유란 대로 우리 육체의 정욕이 원하는 대로 영혼이 따라가는 것을 생각이 아닙니다. 하나님 안의 자유는 우리 영혼이 육체의 정욕을 다스리는 거예요. 진정한 자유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해야 하는 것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창조된 목적대로 하나님의 진리에 순종하여 하나님의 종으로 사는 것, 그것이 바로 진정한 자유입니다. 내가 진정 자유를 누리고 있는가를 알려면 어떤 것을 할 수 있느냐가 아닙니다. 어떤 것을 멈출 수 있느냐, 그만둘 수 있느냐, 내려놓을 수 있느냐, 포기할 수 있느냐. 만일 내가 멈출 수 없고 포기할 수 없고 그리고 내려놓을 수 없는 것이 있다면 우리는 자유하지 못한 거예요. 우리는 자유를 잃어버리며 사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죄의 종된 상태에서 자유해질 수 있는 길을 말씀하셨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진리에 순종하는 것, 그 진리란 것, 우리는 하나님의 종이요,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살아가는 종이라는 것, 그 종으로 살아갈 때, 하나님의 종으로 온전히 철저하게 순종하며 살아갈 때 우리는 자유로운 거예요. 선한 교회는 모든 성도들이 진리 안에서 자유를 누리며 살아가는 거예요. 육체의 소욕의 종노릇하지 않고 하나님의 영의 이끌림을 받아 성령을 따라 하나님의 종으로 영적 자유를 누리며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선한 교회의 모습이에요.
함께 모여 예배 드릴 때, 우리가 함께 모일 때 성령 안에 자유를 경험하는 것. 이것이 세상이 줄 수 없는, 세상을 이기는 바로 선한 교회입니다. 우리가 경험한 이 자유를 누군가에게 그리고 이 세상 속에 나눌 수밖에 없는 것, 또 나누고 싶은 것, 이것이 바로 선한 교회입니다. 그것이 선한 일입니다. 두 번째, 선한 교회를 무너뜨리는 위험은 분리주의의 위험이에요. 성과 속의 분리, 육과 영의 분리, 교회와 세상의 분리로 세상을 하나님의 나라로 바라보지 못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미 구원받았으니 더러운 세상, 멸망받은 세상은 어떻게 해도 된다는 그런 관심을 끊어버리는 것. 우리가 세상 속에 보냄받은 자의 사명을 잃어버리는 거죠. 여러분, 거룩함이란 이 세상과 분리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 거룩의 목적은 뭐예요? 선한 일로, 선한 행실로, 선한 영향력을 미치는 것이 바로 거룩함의 목적이에요. 우리는 세상으로부터 분리되었지만 세상으로 선한 영향력으로 보내심을 받은 자들이라는 거예요. 거룩함은 분리입니다. 그러나 선은 세상 속으로 들어가는 거죠. 이 거룩함과 선함이 함께 이루어지는 것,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계획이죠. 세상과 분리된 것으로 끝난다는 이러한 분리주의는 사실 세상이 요즘 특별히 다원주의 사회에서 가진 세상의 사상과 서로 맞물리면서 더 심해집니다. 이 시대의 사상 밑바닥에는 무엇이 있습니까? 공적인 영역과 사적인 영역을 분리시키는 거예요. 공적인 영역은 자연과학적으로 증명된 것들만 소위 팩트로, 사실로 인정되는 거예요. 사적인 영역은 윤리, 도덕, 종교, 신앙 이런 것들은 다 사적인 영역이에요. 개인적인 영역에서만 스스로 진리라고 받아들이는 거지 공적인 영역에서는 진리가 아니다. 이러한 사상의 토대 위에서 많은 문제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복음은, 하나님의 진리는 사적인 영역에 갇힌 진리가 아닙니다. 우리가 믿는 진리, 우리가 믿는 복음은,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의 사적인 영역이 아닙니다. 모든 영역, 모든 공적인 영역에서의 진리입니다. 복음은 모든 영역에서의 진리. 문제는 어떻게 이것을 우리가 나타낼 수 있겠습니까? 그것은 변증만으로, 말만으로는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선한 행실로 복음이 공적 진리라는 것을 선행으로 나타내야 된다는 거예요. 베드로전서 2장 12절 말씀, 15절 말씀.
가진 성경을 통해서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12절과 15절 연이어서 함께 읽습니다. 시작. 여러분은 이방 사람 가운데 선한 행실을 나타내십시오. 그러면 그들이 여러분을 악을 행하는 사람들이라고 비방하다가 여러분의 선한 일을 보고 하나님께서 돌아보시는 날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될 것입니다. 15절 말씀, 선을 행해 어리석은 사람들의 무식한 말을 잠잠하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입니다. 비방하고 때로 어리석고 무식한 말을 하는 사람들에게 선한 행실로 응답함으로써 그들이 이 선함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는 것이다. 복음이 전해지는 곳마다 이 교회를 통해 하나님의 선한 역사가 나타났어요. 우리나라의 역사를 보십시오. 이 교회를 통해 나타난 선한 일들의 역사입니다. 우리나라 역사는. 우리 사회에 있었던 악과 구습이 변화되고 소위 리폼되는 일이 얼마나 많이 일어났습니까? 한국 사회가 복음을 받아들일 때 여러분 어떤 일들이 일어났습니까? 한국 사회 역사는 교회가 선한 행실을 보였던 역사예요. 1890년대부터 우상숭배, 미신철폐가 일어났습니다. 혼인 장례, 여러 구습들, 남존여비 사상, 이런 모든 것들이, 구습들이 변화된, 리폼된 것들은 교회 안에서 먼저 일어났어요. 교회가 그것을 부르짖었어요. 대부분 그 당시에는 조혼, 아주 어렸을 때 이루어졌잖아요. 그것도 먼저 금지하도록 한 것도 교회가 한 일이에요. 그 당시에는 혼인의 당사자가 주체자가 아니라 부모가 주체였죠. 그래서 1899년 7월 19일자 대한그리스도 회보, 그 회보에 보면 희한한 일이라는 제목에 진짜 희한한 기사가 나왔어요. 이게 뭐냐면 희한한 일이라는 게 부모의 간섭 없이 서로 배우자를 택해 결혼한 사실이 있다. 그 당시에는 희한한 일이다, 이렇게 제목으로. 그게 희한한 일이 될 정도로, 그게 어디서 일어나면 교회 안에서 일어나기 시작했다. 남존여비 사상에 물들어있는 사회에서 교회는 여성의 인권을 평등하게 보장하고 여성교육에 앞장섰던 게 교회입니다. 1901년 장로교 공의회에서는 조혼과 또 과부가 재가를 금지했던 것을 금지하고 허용하고 결혼 지참금, 부녀자 핍박, 축첩제도 이런 것들을 교회가 먼저 금지하고 사회를 개혁했어요. 선한 행실을 보여준 거예요. 이미 1894년에 갑오경장 때 노비제도 이런 것들이 철폐된 걸 이미 발표했지만 실제로 이루어지지 않았는데 하나님의 백성들이 교회 안에 회개할 때 자발적으로 먼저 이 종들을 풀어주고 자유케 하는 일들이 교회 안에서 먼저 선한 행실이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독립운동의 주역들이 한국교회 지도자였다는 것은 다 알려진 일입니다. 6.25 전쟁 이후에 한국교회는 많은 피난민 고아들을 돌보고 섬기는 그러한 일들에 앞장섰어요. 뿐만이 아니라 우리 서수평 선교사님을 비롯한 많은 사역자들을 통해 한센씨병 치료, 결핵 퇴치운동, 금주금연 절제운동, 공창 폐지, 농촌운동, 수많은 사회 안의 선한 행실들의 중심에는 교회가 있었어요. 이런 교회는, 선한 교회는 시대마다 조금씩 다르게 그 역할이 나타났지만 그 시대에 가장 필요한 영역에서 선을 행했어요. 요즘 교회가 세금을 내냐 안 내냐 이런 문제는 사실은 논쟁거리도 아니죠. 오늘 교회는 초창기부터 내왔기 때문에 사실 입장을 발표한다는 것이 새삼스럽기 때문에 가만히 있습니다만은, 그런 것을 뛰어넘어 적극적 선한 행실, 그게 무엇입니까? 오늘 이 교회가 오늘 이 시대의 선한 교회로서 나타내야 될 선한 행실은 무엇인가 생각해 보았습니다. 첫째로 세계 속에 선한 사마리아인이 되어야 됩니다. 세계 속에. 300년 전 감리교를 창시한 존 웨슬리는 전 세계가 나의 교구다 그랬어요. 수많은 사람들이 웃었겠죠. 그 당시에 말 타고 다니던 시대. 오늘날 이 시대에 전 세계가 지구촌이 일일 생활화된 이 시점에서 전 세계가 나의 교구다 그러면은 그냥 이해가 되겠어요. 그러나 비행기가 나오지 않았던, 전 세계라는 말 자체가 생소했던 그 시대, 말을 타던 시대, 전 세계가 나의 교구다. 이런 웨슬리의 정신이 2,000명의 선교사를 전 세계에 파송하던 하목사님의 그런 영성을 이어집니다. 보통 사람들이 그저 나, 우리 가정, 우리 이 바운더리만 생각할 때 존 웨슬리, 하용조 목사님이 전 세계가 나의 교구다. 그분은 후대들이 이렇게 가르쳐 할 수 있는 모든 수단을 사용해 할 수 있는 모든 방식으로 할 수 있는 모든 곳에서 할 수 있는 모든 때 할 수 있는 모든 사람에게 할 수 있는 한 할 수 있는 모든 선을 행하라. 존 웨슬리. 이런 웨슬리에서 영감을 얻은 국회의원이 유명한 윌리엄 윌버포스, 영국의 노예제를 폐지한 그런 사람이에요. 이런 영성 속에서 그러한 선한 영향력이 나온 거예요. 우리가 전 세계 모든 강도 만난 자를 다 책임진다는 게 아니죠. 우리가 할 수 있는 한, 할 수 있는 사람에게 선한 사마리아인이 된다는 거예요. 마틴 루터 킹 목사님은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를 해석하면서 이렇게 질문을 했습니다. 강도 만난 자를 보고 레위인과 제사장은 그냥 지나쳤죠. 그들이 왜 지나쳤어요? 그들은 이런 질문을 던졌기 때문이었죠. 내가 만일 여기서 멈춰서 이 사람을 돕는다면 나에게 무슨 일이 일어날 것인가? 그런 질문을 던졌기 때문에 그냥 지나갔다는 거예요. 그러나 사마리아는 왜 멈춰서 도왔습니까? 여기서 만일 내가 멈춰서 이 사람을 돕지 않는다면 그 사람에게는 무슨 일이 일어날까? 이 차이라는 거예요.
지구촌 곳곳에서 들려오는 난민들, 그런 재해, 재난 소식을 들으면서 우리는 이 사람을 돕는다면 나에게 무슨 일이 생각할까? 그럼 우린 제사장과 레위인처럼 지나치게 돼요. 그러나 내가 이들을 돕는지 하면 그들에게 무슨 일이 일어날까 생각하면 우리는 선한 사마리아인이 되는 거예요. 할 수 있는 한 모든 사람에게 선을 행하라. 우리 시대의 도시 노숙인들을 섬기는 일부터 시작을 해서 우리가 닿을 수 있고 섬길 수 있는 모든 이웃. 얼마 전에 지진으로 완전히 무너진 네팔의 고레다라 마을 전체를 저희 교회가 재건해줬죠. 세네갈의 본나바 마을을 재건해주고 말라리아 에이즈로 죽어가는 아프리카의 어린 생명들을 살리는 것. 만일 우리가 그들을 만일 돕는다면 나에게 무슨 일이 생겨날까 생각하면은 예금 잔고가 좀 줄고 좀 귀찮은 일이 생기고, 그럼 제사장과 레위인처럼 지나가요. 그러나 내가 돕지 않는다면 그들에게 무슨 일이 생길 건가 생각하면 우리는 선한 사마리아인이 되는 거예요. 할 수 있는 한 우리는 전 세계의 선한 사마리아인이 되는 것이다. 그래서 온 누리입니다. 두 번째, 모든 종족을 환영하는 교회가 되는 거예요. 온 누리의 종족을 환영하는 공동체가 되는 거예요. 우리나라의 수많은 이주민들, 탈북민들을 환영하고 그들과 공동체를 이루는 것, 선한 행실입니다. 그리스도 집안에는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자유인이나 종이나 남자나 여자나 차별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입니다. 요한계시록에 보면 이 미래에 온전히 임할 하나님의 나라에 보면 여러 다양한 민족들의 문화가 소멸되지 않는다는 힌트가 나와요. 문화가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그 문화가 하나님을 예배하고 영화롭게 하는 수단이 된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요한계시록 7장 9절 10절에 보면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에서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흰옷 입고 손에 종려나무 가지고 하나님을 보좌 앞에 어린 양을 찬양한다는 말씀입니다. 이건 뭡니까? 수많은 민족과 종족의 문화와 그 천국에서 하나님을 높이고 예배하는 하나의 다양한 수단이 된다는 거예요. 오늘 특수는 코리안 한국 백성들, 내 다음 주 특송은 또 미국인들, 그 다음 주 특송은 몽골 사람들. 천국에서 예배할 때 그 문화가 소멸돼서 어떤 이질적 동일한 문화로 바뀌는 게 아니라 각 나라, 이 시대 각 나라 민족과 종족의 문화가 동일하게 하나의 통일성으로 이루는. 그래서 우리가 각 나라 민족과 족속들, 이주민들을 환영하는 것은 천국을 경험하는 거예요. 천국을 연습하는 거예요. 세 번째로 올바른 국가관을 가진 하나님 나라 시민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들은 애국심을 반드시 가집니다.
애국운동은 그리스도인들을 통해서 일어났어요. 그러나 그 애국심을 국가주의와 착각해서는 안 됩니다. 자기 나라를 사랑하는 애국심과 나라 자체를 우상화해서 다른 모든 이익보다 자국의 이익만을 우선시하는 국가주의는 다른 거예요. 우리 하나님 나라의 선한 교회는 국가주의에 빠지는 것이 아니라 진정한 애국심에 빠지는 거예요. 우리는 전 세계를 바라보는 하나님 나라의 시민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 우리나라가 우리 자국의 이익만을 추구하는 국가주의에 빠질 때는 아니라고 외치는 거예요. 우리나라가 힘들고 어려워도 우리나라보다 더 못 사는 나라를 우리는 도와야 된다. OECD 국가 중에서 사실 가장 많이 구제를 안 하는 나라 중에 하나가 우리나라예요. 이기주의입니다. 평화 통일을 준비하는 건 하나님 나라의 가치죠. 그리스도인은 어느 나라에 살던 그 모든 나라가 하나님 나라의 가치에 합당하도록 그렇게 촉구하고 그렇게 때로는 지지하고 때로는 비판하면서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추구하는 거예요. 국가주의에 빠지지 않고 진정한 애국은 하나님 나라에 합당하도록 이 나라의 질서가 변화되도록 하는 거예요. 신문에 서울의 각 지역에서 특수학교가 설립된다는 것을 반대하는 데모에 만일 성도들이 있다면 그건 부끄러운 겁니다. 성도들은 우리가 이들을, 장애인들을 품고 환영하고 보듬고 섬겨야 돼. 이게 올바른 국가관이에요. 그런 일에 공청했다면 나가서 부르짖어야 됩니다. 그것이 선한 교회입니다. 오늘 본문 13절 14절에는 왕과 총독에게 순복하라는 말씀이 있는데 이 국가주의를 지지하는 게 아니에요. 주를 위해 악을 징벌하고 선을 행하는 자들을 칭찬하는 이 수식어가 있는 거예요. 악을 징벌하고 선을 권장하는 역할로서의 국가를 존중하는 거예요. 그리스도인들은 교회의 담을 넘어 사회의 책임을 지고 있습니다. 공공의 도덕뿐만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선을 이 시대에 이루를 책임이 우리에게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대한민국으로서의 긍지가 있어야 합니다만 하나님 나라에 대한 긍지가 더 우선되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 진짜 국가를 사랑하는 거예요. 거룩한 나그네로 살아가면서 선한 행실을 행할 때 때로는 희생이 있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한 사건과 운동의 차이는 희생이라는 말이 있어요. 우리가 믿는 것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선한 행실로 행할 때, 때로는 희생할 때 우리가 선한 교회로서 이 시대의 거룩한 나그네의 사명을 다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선교적 교회로 쓰임받는 것입니다. 선교적 교회는 세상 속의 선한 교회입니다. 온누리교회 그런 비전을 가지고 창립 32주년을 맞이하며 미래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온누리교회를 이 시대 사도행전적 선교적 교회로 불러주신 것 감사합니다. 그 사명을 감당하기 위하여 세상 속의 선한 교회로 주님 앞에 인정받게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행해야 될 진정한 선행들을 구별하여 실천하며 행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